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6월 24일 화요일입니다.
6월 24일 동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복귀 의사 밝힌 전공의들, 위정 모두 위료의 미래만 볼 때. 두 번째 제목은 위원기업인 실무통의 문민국방, 성과로 내실 보여줘야. 세 번째 제목은 싱크홀 지도 만들어 보니 서울 절반이 안전도 낮은 4에서 5등급.
6월 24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소비 쿠폰, 신속한 집행으로 효과 극대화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삼척 동굴 자연생태관, 전국적 관광 명소 되자면.
6월 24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코드 인사, 잡음 비켜간 장관 후보자 11명 임명. 두 번째 제목은 호르무즈 봉쇄 위협, 최악 가정의 만반의 대비를.
6월 24일 서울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나토 불참 2, 한·미 정상회담 통한 국익 안보 지키기 주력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이내각 기업인 중용, 실용적 시장주의 정부 실천하라. 세 번째 제목은 호르무즈 봉쇄 위기, 비상체제로 유가 환율 물가 총력 대응할 때.
6월 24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64년 만에 문민 국방장관 지명, 교차하는 기대와 우려. 두 번째 제목은 여당 대표는 대통령보다 국민을 먼저 봐야.
6월 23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햇빛 바람연금 확대가 전기료 인상 부를 것이란 경고. 두 번째 제목은 찐명 대전 여 당권 경쟁, 수직적 당정 제한 우려된다. 세 번째 제목은 이 대통령 나토 회의 불참과 더급해진 한·미 정상회담.
6월 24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 대통령, 나토 회의 불참, 한·미 정상회담 서둘러라. 두 번째 제목은 호르무즈 해협 봉쇄 우려, 비상대응 체제 구축해야.
세 번째 제목은 실용통합의 방점 첫 장관 인선, 위기 극복 성과 내길.
6월 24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수도권 비수도권 초양극화 지역 부동산 부양책 시급하다. 두 번째 제목은 국무총리 장관 후보자 엄정한 검증이 국정동력의 출발점.
6월 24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주식부동산의 과열 조짐, 유동성 부작용 경계야. 두 번째 제목은 잿빛으로 변한 수출 전망, 바라만 보고 있을 때 아니다.
6월 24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자고 나면 신고가에 벼락거지 공포, 주거 안정 손 놓았나. 두 번째 제목은 전문성 상징성 파격, 실용 부합하는 첫 장관 인사. 세 번째 제목은 이 대통령의 나토 회의 불참 한·미 정상회담 서둘러야.
6월 23일 헤럴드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호르무즈 봉쇄, 시장 변동성 확대, 허점 없는 비상대응을. 두 번째 제목은 더 어두워진 수출 전망, 실리 챙기는 관세 협상 중요.
6월 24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 대통령 나토 회의 불참, 북핵 방산 떠올리면 아쉽다. 두 번째 제목은 내각의 기업인 중용 환영, 윤 정부 장관 위임도 파격. 세 번째 제목은 중기 자영업 생존 기반 위협하는 K짝풍 방치 안 된다.
6월 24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인사청문회, 방식 대상 다 바꿔야. 두 번째 제목은 한수출 역성장, 경쟁력 근본이 흔들린 탓. 세 번째 제목은 내각의 기업인 대거 발탁, 현장 중시 정책 기대한다.
6월 24일 매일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김민석 의혹 수사를 정치검찰의 최후 발악이라는 민주당의 적반하장. 두 번째 제목은 중동 전쟁 악재 만난 한국 경제, 만반에 대비해야. 세 번째 제목은 이 대통령 나토 정상회의 불참, 국익 위한 심사숙고 결과인가.
6월 24일 디지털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김민석 청문회 보고 판단, 리 대통령, 해명 안되면 지명 철회해야. 두 번째 제목은 민주당권 찐명계 정박이 파전, 수직적 당정 우려 불식해야.
6월 24일 한겨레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김민석 후보자 충실히 소명하고 야당 정쟁화 말아야. 두 번째 제목은 이란 공격 뒤 정권 교체까지 언급, 트럼프 폭거 멈춰야. 세 번째 제목은 낡은 관례 깬 철도 노동자 노동장관 민간인 국방장관.
6월 24일 경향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중동발 금융유가 민생 여파, 최악 상황도 대비할 때다. 두 번째 제목은 이 대통령 나토 불참, 국내외 소통 힘쓰고 정쟁 말아야. 세 번째 제목은 첫문민 국방, 실용통합 색채 드러낸 이재명 정부 조각 인사.
6월 24일 국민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나토는 실용외교 절호의 무대, 대통령 불참 결정 아쉽다. 두 번째 제목은 중동 악재 맞닥뜨린 한 경제, 유가 대응에 총력 기울일 때. 세 번째 제목은 빠른 국정 전환과 민간 전문가 활용 의지 뚜렷한 장관 인선.
6월 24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전기가 국가 경쟁력 시대, 이념 개입 안 돼. 두 번째 제목은 국힘 주진우 의원이 총리 후보자인가.
세 번째 제목은 64년 만에 민간 국방장관에 대한 기대와 우려.
6월 24일 서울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또 특수학교 건립 반대. 참멀기만 한 공동체 의식. 두 번째 제목은 호르무즈 봉쇄 위기, 경제 충격 최소화하도록 대비해야. 세 번째 제목은 실용주의 선보인 이 정부 첫 내각, 성과로 실력 입증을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